자, 우리 백사십사 페이지 보시면 담화의 개념과 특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확대해볼까? 자, 우리 담화가 무엇인지 알고, 담화라는 것은 우리 의사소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활하게 소통하기 위해서, 담화를 원활하게 이루어내기 위해서 담화의 특성에 대해서 이해하고, 자, 그래서 요것을 바탕으로 원활한 소통을 해보는 그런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담화라고 하는 것은 일단 여기 두 번째 얘를 먼저 보시면 발화와 담화의 관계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발화가 뭔지 먼저 알아야겠죠? 옆에다가 적어볼게요. 발화. 발화는 머릿속에 생각이 문장 단위로 실현되면 이걸 발화라고 합니다. 자, 발화는 머릿속의 생각이 문장 단위로 실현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담겨져 있지 않다면 이건 발화라고 볼 수가 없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를 내. 그건 그냥 물리적인 나의 음성은 되겠지만 발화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발화에는 뭐가 있어야 돼? 전하려는 내용, 생각이 담겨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떤 말을 할 때 혹은 글로 내 생각을 전할 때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한 문장, 한 문장을 발화라고 부를 건데, 그러면 담화는 뭐냐? 이런 문장과 문장, 생각을 담은 문장과 문장이 모이면, 그래서 하나의 의미 단위가 되면 이걸 발, 담화라고 부를 거야. 보통 일반적으로는 발화들이 모여서 담화를 이루는데요. 그냥 한 문장으로 소통이 끝났어. 그러면 이것도 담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친구를 만나서 반가움의 나의 생각, 반갑다는 내 마음을 전할 거예요. 안녕 했어. 상대방도 안녕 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인사 끝났죠? 하나의 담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생각을 담아서 문장으로 실현했죠. 자, 근데 이 내용들이 만약에 발화, 문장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내용들이 연결이 하나도 안 돼. 우리 그런 거 본 적 있죠?
단체 카톡, 단톡방 같은 거 보면 한 명은 막 날씨 얘기하는데 한 명은 막 딴 얘기하고 또 한 명은 자기 먹은 거 얘기하고 막 다 각자 얘기하는 거 많이 자주 있지. 소통하지 않잖아. 여기서는 다 자기 할 말만 하고 있잖아. 듣지도 않고. 이러면 다 담화가 안 돼. 담화는 뭐야? 발화들이 모여서 의미를 만들어줘야 담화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유기적 관련성 없이 그냥 발화만 쭉쭉쭉쭉 내뱉고 있다. 담화가 아니다. 자, 요런 것들을 담화라고 부를 건데, 그러면 담화에는 말로 사람과 소통할 때도 있지만 글로 소통할 때도 있죠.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뭐, 카, 뭐, 뭐 여러분들은 카톡 다 쬐끔쬐끔씩 보내니까 이해가 안 되지만 보통 어른들은 길게 보내는 거 알지? 한 번에, 한 번에 하고 싶은 말 줄줄줄줄 해서 이만큼씩 보내는 거 알죠? 자, 이렇게 문장들이 모여서도 담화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글로 소통하면 그럴 문자를 써서 문, 문장으로 이루어졌다. 구, 입구자입니다. 입, 입으로 입으로 말하듯이 이루어져 있으면 구어 담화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옆에 맥락과 그 안에 들어있는 발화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담화의 구성 요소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이에요. 자, 구성 요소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바탕으로 아래 설명을 보시면 됩니다. 자, 담화의 개념과 구성 요소. 담화는 뭐다? 화자와 청자. 자, 화자는 말하는 이, 말할 화. 말하는 이. 청자는 듣는 이. 자, 얘가 어떤 장면에서 주고받는 말의 연속체. 우리 말을 발화라고 부른댔죠? 자, 그럼 우리 말로 소통할 때 말하는 이, 듣는 이 고정돼 있어요? 고정되지 않아요? 않아요. 그죠? 내가 말하면 상대방이 듣고 상대방이 반응하는 말을 해주면 내가 듣죠. 주고받습니다. 자, 화자 말하는 이, 청자 듣는 이. 자, 발화, 주고받는 말. 자, 그리고 자, 어떤 일정한 장면이라고 그랬죠? 장면을 맥락이라고 볼 건데 직접 영향을 미치는 장면. 얘를 시간과 장소라고 부를 거고, 자, 그러면 시간과 장소에 따라 똑같은 말인데 뜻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바로 형식이 같더라도 내가 똑같은 형식의 발화를 했어. 하지만 그 맥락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시간과 장소에 따라 똑같은 발화를 했지만 이것은 뜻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늦잠을 잤어요. 엄마가 지금 몇 시니? 자, 아침이고 집이고, 자, 그리고 말하는 이는 엄마, 듣는 이는 나야. 자, 말하는 이 듣는 이는 안 바뀔 거예요. 집이라는 공간도 안 바뀝니다. 시간만 아침이라는 거. 자, 그러면 얼른 일어나라가 되겠죠. 밤에 실컷 게임을 하고 있어요. 엄마가 집에서. 자, 집에서 엄마 다 똑같죠? 시간만 달라요. 엄마가 지금 몇 시니? 뭐야? 그만하고 자라. 자, 우리 시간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졌죠. 자, 그럼 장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 뭐가 있냐? 어, 신발을 사러 갔어요. 신발 가게 주인이 내가 신발을 딱 신어보니까 불편한 데 없으세요? 뭐야? 신발 잘 맞습니까? 자, 그 다음 병원에 갔어요. 불편한 데 없으세요? 자, 치료가 잘 됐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를 묻고 있죠. 바로 장소에 따라서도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외에도 사회문화적 배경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우리 사회문화적 배경은 뭐냐면 나이 혹은 지역 혹은 어떤 나, 우리나라만의 문화 아니면은 뭐 역사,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양하는 문화고요. 겸손한 말하기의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말문화 자체가. 고전 문학을 보면 되게 뛰어난 사람들이 자기를 낮춰서 보잘것없습니다. 이런 말 할 때가 있어. 근데 보잘것없는 사람 아니야. 그 얘기를 듣고 우리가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혹은 막 딱 떡부러지게 차려놨는데 차린 건 별로 없습니다. 이런 말들 한단 말이야. 그리고 선물 줄 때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주죠. 자, 그런데 외국은 어때? 직설적 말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할 수가 있어요. 오해할 수가 있어. 그리고 우리는 일단 한두 번은 거절하는데 이건 거절이 아니라 사양이죠. 사양. 외국은 거절이야. 친구 집에 놀러 갔어요. 엄마가, 친구 어머니가 얘 너 주스 좀 줄까? 하고 물어보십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라고 일반적으로 내가 내 주세요. 이렇게 바로 얘기하는 없잖아. 아니요, 괜찮아요. 해. 그, 아, 그 친구 엄마가 주스 줘, 안 줘? 줘. 거절했는데 줘. 이게 우리나라 말문화인데 외국에서는 외국 친구 집에 놀러 가요. 그 외국 어머니가 주스 좀 줄까? 하고 물어보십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안 줘. 왜? 거절했으니까. 요런 게 사회문화적 배경에 따른 차이. 그래서 우리가 담화를 원활하게 이루어내려면 뭘 알아야 돼? 맥락을 알고 맥락 안에서 소통해야 돼. 자, 그래서 우리 아래 가시면 담화의 특성. 자, 담화의 의미는 고정되지 않아요. 그럼 어디서? 그 맥락 안에서 결정된다고 그랬지? 맥락이 언제, 어디서, 그리고 사회, 문화적인 상황 안에서 결정됩니다. 또 담화는 통일성과 응집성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통일성이라는 건 하나의 주제. 자, 아까 단톡방 얘기했죠? 다 자기 얘기만 하니까 소통이 안 돼. 만약에 약속 장소를 정하기로 했어요. 다 약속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통일성이 있으니까 담화로 볼 수 있어요. 응집성은 뭐냐? 발화들이 모여서 담화를 이룬다고 했는데 문장과 문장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매끄럽게 흘러가는 걸 응집성이라고 해요. 자, 응집성을 갖추려면 뭘 잘 써야 된다? 문장 안에서 지시어, 같은 말의 반복을 없애주죠. 그리고 접속어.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응집성이 올라가요. 자, 아래 가시면 유미와 성현이의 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 시 반입니다. 교실이죠? 하교 시간이에요. 시험 얼마 안 남았네. 성현아, 같이 공부하자. 그래, 유미야, 도서관 어때? 자, 도서관 어때? 뭐야? 도서관에서 공부하자고 제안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아래로 가시면 시험 공부할 장소로 도서관을 제안하고 있다. 자, 그러면 아까 맥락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맥락 한번 볼까요? 자, 상황 맥락. 자, 상황 맥락은 담화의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데 어때? 장면 자체와 관련됐고요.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거냐면 직접. 자, 담화 해석에 직접 영향을 미칠 겁니다. 자, 그래서 말하는 이와 듣는 이가 어떤 관계인가? 자, 또는 시간과 장소는 언제 어디인가? 자, 말하는 사람의 의도나 목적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잘 맞을까요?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안 맞으면 어떡하죠? 제가 볼 땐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옷가게에서라면 옷이 맞을지, 야구장이라면 타자가 제대로 타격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 자, 이런 게 상황 맥락이고, 사회문화적 맥락은 담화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 문화적인 배경이나 관습이랑 관련된 겁니다. 첫 번째는 지역. 지역에 따라 뭐가 있어? 방언이라고 있죠. 방언, 사투리. 자, 사투리 때문에 소통이 안 된다. 그럼 이거 뭐야? 사회문화적 맥락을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나이, 세대에 따라 다른 표현들도 있죠. 예를 들면 문상이라고 하면 어른들이 떠올리는 문상과 여러분들이 바로 떠오르는 문상은 다르죠.
너희들은 생각한 문상 뭐야?
문화상품권.
그래, 겉봐. 어른들은 누구 돌아가셨는 줄 알아요?
아, 그래요?
조문, 그러니까 장례식장에 가는 걸 문상 간다고 합니다. 조문 가는 거. 그러니까 달라요. 이런 걸 세대에 따른 차이. 또, 자, 문화에 따른 차이도 있어요. 문화. 언어는 문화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문화권별 특징이 나타나는 어휘나 표현이 있어요. 어떤 문화냐면 또 우리는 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많이 굶어서 그런지. 그래서 식사하셨어요? 이게 되게 많거든? 근데 보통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니까 그 국제 커플이야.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 한국인인 연인이 맨날 밥 뭐 먹었냐 물어본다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왜 내가 먹는 걸 자꾸 물어보지? 우린 이거 뭐예요? 인사말. 안녕하세요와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래로 가면 할머니와 민지의 대화입니다. 할머니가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막 민지를 쓰다듬으면서 아이고 우리 민지 복스럽게 생겼다. 민지는 싫어요. 복스럽다고요? 그래, 복스럽다고. 자, 여러분은 복스럽단 말 들으면 뭐가 떠올라? 어떻게 생겼다? 어, 통통. <laughs> 맞아. 통통. 민지는 자기 통통하다고 얘기한 걸로 생각했기 때문에 기분이 나빠진 겁니다. 하지만 어른들이 복스럽단 뭐야? 아우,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네. 아주 그냥 어, 복이 많게. 너 뚱뚱해서 복 많은 거 아니야? 모난 데 없이 삐뚤삐뚤 안 하고 아주 그냥 반듯하게 아주 잘생겼다. 요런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민지는 오해했기 때문에 뚱뚱인 줄 알아서 기분이 나빠집니다. 자, 뒤로 넘어가 봐요. 자, 그러면 담화에는 통일성과 응집성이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자, 통일성은 뭐다? 하나의 주제로 모이는 거. 응집성은 문장과 문장이 끈끈하게 자기네들끼리 매끄럽게 잘 연결되는 걸 응집성이라고 했는데 뭘 써야 된다? 지시나 접속 표현을 잘 써줘라. 지시는 뭐예요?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말의 반복을 막아서 좀 더 매끄럽게 만들어주고요. 접속 표현은 문장과 문장 간의 연결. 그래서 이 연결을 접속 표현을 제대로 넣어줘야 그 문장과 문장 간의 관계, 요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예로 나오는 첫 번째는 자, 해설자가 매콤달콤한 양념장에 온몸을 푹 담근 국민분식 떡볶이. 이곳 시장에서 떡볶이 가게로는 가장 먼저 생겼다는 달인의 가게. 처음이라는 특별함도 있지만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 맛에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숭덩숭덩 자른 두꺼운 쌀떡과 매콤하고 달콤한 양념 맛에 한번 먹으면 자꾸 생각난답니다. 매콤해 보이는 생김새와 달리 전혀 맵지 않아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긴다는 달인표 떡볶이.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이어지는 내용은 뭐 나와야 돼? 맛이 나와줘야 되겠죠. 이게 바로 뭐예요? 맛은 어떨까요? 하고 맛이 나왔어. 이게 통일성이야.
달인표 떡볶이가 특별할 수밖에 없는 진짜는 뭘까요? 손님들이 오시면 맛있다고 조미료는 어떤 것을 넣느냐고 합니다. 조미료는 안 들어가요. 자, 근데 그래서, 자, 우리 보통 그래서라는 접속어는 원인과 결과입니다. 자, 앞에 어떤 것을 넣어요? 그래서 조미료 안 들어가. 말이 안 돼. 자, 그러면 여기는 뭘 넣어야 돼? 어떤 걸 넣어요? 안 넣어. 반대니까 역접을 넣어줘야 돼. 그러나, 하지만. 자, 우리 글로 쓸 땐 그러나 하지만이 백 퍼센트고요. 자, 말로 할 때는 사실 그러나, 하지만 이런 말 표현을 잘 안 써. 뭘 쓰냐면 그런데를 많이 씁니다. 근데 글로 쓸 땐 그런데가 좀 별론데 말할 때는 우리가 그런데를 많이 써요. 한번 볼까요? 어, 조미료 어떤 걸 넣느냐고 합니다. 그러나 조미료는 안 들어가요. 하지만 조미료는 안 들어가요. 어떤 걸 넣어요? 그런데 조미료는 안 들어가요. 자, 보통 말할 때 그런데를 많이 써서, 하지만 정확한 뜻은 얘네 둘인데요. 그런데도 많이 씁니다. 자, 화학 조미료 없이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달인만의 특별한 비법. 세월 속 오랜 내공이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밀가루하고 달리 쌀로 만든 떡볶이는 양념이 배도록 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쫄깃한 쌀 떡볶이의 단점은 자칫 잘못하면 밍밍할 수 있다는 것. 달인은 그 단점을, 자, 그, 아이고, 그 단점, 지시어 나왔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밍밍할 수 있다는 것, 이게 그 단점. 일반적인 쌀 떡볶이와 동시에 물에 넣어서 그 차이를 확인해 보았는데, 금세 하얀 민낯을 드러내는 일반 쌀 떡볶이와는 달리 몇 번을 헹궈내도 두꺼운 양념옷을 자랑하는 달인표 떡볶이. 일반 떡볶이하고 차이점이 그것이에요. 그 단점 그것. 지시어. 위에 그래서 대신에 바꿨죠? 자, 접속 표현 나왔고 그 그것 지시 표현 나왔습니다. 얘네 둘은 뭐다? 응집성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어디까지 풀까요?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백사십육 쪽까지만 풀게요.